한국당 정진석 의원은 노 전 대통령이 부부싸움 끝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육백만 달러 뇌물수수 사건의 재수사가 필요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범죄를 덮기 위해 도를 넘은 추악한 거짓과 왜곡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 자유한국당 정진석 의원이 주말에 정치권을 발칵 뒤집었습니다. 발언은 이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부인 권양숙 씨와 아들이 박연차 씨로부터 뇌물받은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은 뒤 부부싸움 끝에 권양숙 씨는 가출을 하고 그날 밤 혼자 남은 노 대통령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다. 이게 이명박 전 대통령 책임이란 말인가? 예. 정진석 의원이 이런 글을 쓴 배경은요. 어, 박원순 시장이 저희 뉴스쇼 인터뷰 중에 나온 그 발, 발언이 발단이 된 겁니다. 박원순 시장이 그랬죠. 엠비 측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는 그 적폐청산 작업이 정치 보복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제가 질문을 하자 박 시장은 무슨 소리냐. 이 시대 최대 정치 보복은 이명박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게 했던 것. 그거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정진석 의원이 부부싸움 발언을 쓴 거랍니다. 예, 지금 뭐 노무현 전 대통령과 가까웠던 인사들은 줄줄이 분노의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연결해보겠습니다. 아, 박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노무현 대통령은 부부싸움 끝에 자살한 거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정진석 의원 발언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뭐 기가 막힌 얘기인데요. 또 고질병이 도진 거죠.
음.
그 지난 십구 대 국회 때도 민간인 불법 사찰 국정조사 특위가 있었는데 그때도 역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이 얘기를 꺼내가지고 사실상 국조특위를 무력화했죠.
예, 예.
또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엔엘엘 등 노무현 대통령과 관련된 얘기들을 또 꺼내가지고 종북몰이를 했죠.
예.
그 정도 써먹었으면 이제 그만하시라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 정도 써먹었으면 그만 써먹어라. 아니, 뭐 때문에 그럼 지금 써먹는다고 생각하세요?
예.
뭐, 뭐에 이용한다고 생각하세요?
딱 정진석 아, 전 대표입니다. 국회의원이시고.
예, 예.
중요한 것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 초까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정무수석 비서관을 했죠.
했죠.
어, 그 기간 중에는 아시다시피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임명을 받아가지고 심리전단을 참 알차게 꾸릴 때 아니겠습니까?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정원 티에프 또 검찰에서 소위 여론조작에 관한 새로운 사실들이 속속 드러나고 군사이버사령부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직접 지시한 사실까지 나왔고 오늘 아침 보도에 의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시 관여까지 보도가 됐습니다.
예. 예. 음흠.
그래서 결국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민적 수사 요구와 수사 흐름에 대해서 제동을 걸기 위한 그런 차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점점 뭐 옥죄어오는 느낌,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옥죄어오는 느낌이 드니까 그걸 중단시키기 위한 에, 브레이크, 뭐 혹은 물타기 이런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일종의 이제 뭐 물타기이고요. 정쟁으로 몰아가서 사안을 흐리게 하기, 하기 위한 그런 의도라고 보여집니다.
어허. 근데 정진석 의원은 이게 이제 논란이 커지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시 해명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노무현 대통령의 비극적 결심이 이명박 대통령의 정치보복 때문이었다는 박원순 시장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서 올린 글일 뿐이지 이거를 무슨 노 전 대통령이나 그 가족들에게 상처 주기 위한 거 아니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은 복합적인 원인이었던 거지. 그게 어떻게 정치보복이란 말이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다는 건데요.
박원순 시장께서 하신 말씀은 어, 전체적으로 이명박 전, 이명박 대통령에 의한 정치보복이다. 즉 이천칠 년 팔월에 에, 이천팔 년 칠월에 이천칠 년이 아니고요.
예, 예.
이명박 대통령 집권 초기 일 년 차 때 느닷없는 서울지방국세청의 박연차 회장 기업에 대한 특별세무조사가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듬해 검찰의 조사가 시작됐고 대통령이 이천구 년 오월에 돌아가셨죠.
그렇죠. 예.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이 아니고 웬 부부싸움과 가출 그리고 부엉이바위에서 스스로 목숨을 던진 것을 연결시켰기 때문에 전혀 앞뒤면이 맞지 않습니다.
음.
박원순 시장의 지적과.
앞뒤 말이 맞지 않는다. 이런 말도 저, 예.
거의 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 징역 실형 팔월, 팔월이 나온 조현오 경찰청장이 했던 말과 버금갑니다.
어떤 거죠? 조현오 경찰청장의 발언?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뭐 경찰 측 특강에서 그랬지 않습니까?
음.
아, 노무현 대통령이 자살한 것은 거액의 차명 계좌가 발견됐기 때문이다.
아,
그거와 뭐가 다릅니까?
그 발언과 다르지 않다.
더 오히려 국민들의 비춰지는 미, 이미지로 보면 전직 대통령이 부부싸움 끝에 여사님이 가출해서 몸을 던졌다.
예. 예.
이거야말로 이게 세상에 제가 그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뭐 저 정진석 의원이 원하는 바일 테이고 그냥 법적인 대응과 법적인 책임을 지면 됩니다.
지금 감정이 막 복받쳐 오르는 거를 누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저, 왜 우리는 냉철해야 됩니다. 예, 이것은 뭐 감정을 끄집어내가지고 결국은 정쟁으로 가려고 하는 거니까.
아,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군요.
예, 예.
법적 대응하겠다 그러셨는데 그러면 조현오 전 경찰청장 경우와 비교했을 때 이번 건도 법적으로 가면 실형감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거액의 차명 계좌가 발견돼가지고 추상적이잖아요. 얼마짜리도 아니고.
예, 예.
거액의 차명 계좌가 발견돼서 뛰어내렸다. 이것과 아, 참. <laughs> 아니, 부부싸움 끝에 가출해가지고 뛰어내렸다.
음. 예.
제가 보기에 어느 쪽이 더, 우리, 우리 김현정 앵커께서 보시기에 어느 게 더, 예, 그렇게 가름하겠습니다.
하하하하. 그래요. 예, 예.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다. 그때 실형 나왔던 거, 그거 정진석 의원 기억하시라. 지금 그 말씀이신 건데. 근데 정진석 의원이 어제 에스엔에스에 이런 말도 덧붙였어요. 노무현 대통령 죽음을 애통해 하시는 분들, 애통하면 할수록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나 사법 처리를 좀 신중하게 하십시오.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지금 적폐청산 작업 일어나는 거 아마 이걸 두고 하신 말씀 같아요. 정진석 의원이.
<laughs> 네.
여론머리식 적폐청산이 나라에 무슨 보탬이, 보탬이 됩니까? 어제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기셨거든요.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예, 막 앞뒤가 안 맞는 말씀이고요. 노, 노무현 대통령 애통해 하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지지자분들이.
예, 예.
그러나 이미 많은 시간이 흘렀고, 어, 정말 저 국정농단을 딛고, 어, 문재인 정부가, 참기 민주정부가 출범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잊고 이제는 즐겁게 추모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문화제도 하고요.
예.
이것을 느닷없이 상체기를 파고드는 사람이 다름 아니고 저희들 지지자가 아니고 지금 적대적 관계에 있는, 경쟁적 관계에 있는 지금 정진석 의원이나 그 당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 당의 대변인이 세상에 그 뭐 할 소리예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더더군다나 지금 벌어지는 이명박 정부 때의 적폐청산은 그렇게 느닷없는 특별세무조사와 같이 아무 징후도 없는 상태에서 정치보복대 차원에서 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국민 여론이 지난 박근혜 정부 때 이미 제기가 됐던 문제고 충분하게 수사가 되지 않았고 기관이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개혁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지금 불거지고 어 지금 그런 문제거든요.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그것은 정치보복이 아니죠.
알겠습니다. 결이 다르다 이런 말씀.
다릅니다.
장제원 의원, 자유한국당 장제원 의원도 입장을 내놨어요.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의 노자만 꺼내도 벌떼처럼 난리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성역이란 말이냐. 보수 진영의 대통령들을 조롱하고 박해하면 할수록 자신들 진영의 전현 대통령에 대한 막말, 비난은 더 심해질 거다. 이걸 알아야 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벌떼를 못 보셔서 하시는 말씀이고 저희들은 벌을 맞았습니다.
아, 아,
아프지만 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수록 이명박 대통령과 그 정부 때 있었던 적폐가 더 도드라지고 부각될 뿐입니다.
예. 음,
안 그렇겠습니까? 지금 국민 여론, 국민들에게 한번 여론조사를 한번 해봐 주십시오.
예.
노무현 대통령 이미 돌아가신 분이고 모든 사건에 책임을 지고 당신의 목숨을 던진 겁니다. 그 사건 다시 후벼 파가지고 진상 밝히라는 것과 아무것도 지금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이명박 대통령과 그 정부 때의 적폐를 밝히는 것과 어느 쪽에서 국민들이 손을 들어줄 건지 그건 자명한 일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아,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요.
우리 벌떼처럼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지금 주장한 부분 있죠. 아, 이렇게 된 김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비자금 수수 의혹을 재조사하라. 그때 이제 수사하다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세상을 떠나면서 중지됐던 그 수사를 다시 하라라는 이 말을 덧붙였거든요. 자유한국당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강효상 의원이죠. 아, 평생을 언론사에 종사한 기자고 편집국장까지 지내신 분이고 언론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재조사하라. 좀 창피한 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게 무슨 말씀이실까요?
창피한 줄 알아야 됩니다.
재, 재조사 창피한 줄 알아라.
자, 그 육백사십만 불 검찰 조사해가지고 대통령이 돌아가셨습니다.
예.
그 사건의 몸통이라면 몸통이지요. 다 진상이 제대로 규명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사건에 책임질 일이 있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스스로 목숨을 던졌어요.
음흠. 예.
그쯤 되면 어느 정도 다 그것이 아물고 다 문제가 다 한 분은 미망인이 되고 그 자녀분들은 정말 아버지를 잃은 그런 가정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전직 대통령을 떠나서 더군다나 그 육백사십만 불 중에 지금 검찰이 밝힌 것만 봐도 대부분은 다 조카 사이 투자금으로 들어갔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음흠.
뭘 밝힙니까? 참 창피한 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창피한 줄 알아라. 지금 이제 뭐 정진석 의원이 에스엔에스 상으로는 이렇게 해명 글을 올렸습니다만 다른 방식으로 정식 사과를 해야 한다고 보세요? 혹은 하면 또 받아주실 건지 뭐 이것들도 궁금하네요.
이게 사과의 문제가 아니고요. 정진석 의원이 그렇게 얘기하실수록 이것은 결국 엠비 정부의 적폐를 가리기 위한 꼼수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어, 예.
저희들은 그 발언은 발언대로 그냥 법적 대응과 유족께서 지금 어, 오늘 중에 고발할 예정입니다.
예.
고소할 예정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그건 그대로 법적 책임을 물으면 되는 거고요.
음.
문제는 가리고 싶어하는 그 엠비 정부의 적폐는 제대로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저는 규명하고 책임을 물을 것은 묻는 거. 어, 저희들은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과해도 안 받아주신다는 말씀이시죠? 이건 법적으로 가야 된다.
아, 이게 사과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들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이것은 말, 말 그대로 성동격서 아니겠습니까?
사과의 문제가 아니고. 알겠습니다. 이게 뭐 상황이 참 뭐 녹록치 않아 보이네요. 예.
아니요, 하나도 안 녹, 녹록해요. 그냥, 그냥 결대로 절차대로 가면 됩니다.
아, 녹, 녹록합니까? 예, 알겠습니다. 법적 대응으로 가겠다. 말에 책임지시라. 이런 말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박범계 의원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이었습니다.
대통령 시절에 이 얘기를 꺼내가지고 사실상 국조특위를 무력화했죠.
예, 예.
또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엔엘엘 등 노무현 대통령과 관련된 얘기들을 또 꺼내가지고 종북몰이를 했죠.
예.
그 정도 써먹었으면 이제 그만하시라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 정도 써먹었으면 그만 써먹어라. 아니, 뭐 때문에 그럼 지금 써먹는다고 생각하세요?
예.
뭐, 뭐에 이용한다고 생각하세요?
딱 정진석 아, 전 대표입니다. 국회의원이시고.
예, 예.
중요한 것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 초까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정무수석 비서관을 했죠.
했죠.
어, 그 기간 중에는 아시다시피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임명을 받아가지고 심리전단을 참 알차게 꾸릴 때 아니겠습니까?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정원 티에프 또 검찰에서 아, 소위 여론조작에 관한 새로운 사실들이 속속 드러나고 군사이버사령.
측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는 그 적폐청산 작업이 정치 보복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제가 질문을 하자 박 시장은 무슨 소리냐. 이 시대 최대 정치 보복은 이명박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게 했던 것. 그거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정진석 의원이 부부싸움 발언을 쓴 거랍니다. 예, 지금 뭐 노무현 전 대통령과 가까웠던 인사들은 줄줄이 분노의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연결해보겠습니다. 아, 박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노무현 대통령은 부부싸움 끝에 자살한 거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정진석 의원 발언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뭐 기가 막힌 얘기인데요. 또 고질병이 도진 거죠. 그 지난 십구 대 국회 때도 민간인 불법 사찰 국정조사 특위가 있었는데 그때도 역시 노무현 대통령.
한국당 정진석 의원은 노 전 대통령이 부부싸움 끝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육백만 달러 뇌물수수 사건의 재수사가 필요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범죄를 덮기 위해 도를 넘은 추악한 거짓과 왜곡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 자유한국당 정진석 의원이 주말에 정치권을 발칵 뒤집었습니다. 발언은 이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부인 권양숙 씨와 아들이 박연차 씨로부터 뇌물받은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은 뒤 부부싸움 끝에 권양숙 씨는 가출을 하고 그날 밤 혼자 남은 노 대통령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다. 이게 이명박 전 대통령 책임이란 말인가? 예. 정진석 의원이 이런 글을 쓴 배경은요. 어, 박원순 시장이 저희 뉴스쇼 인터뷰 중에 나온 그 발, 발언이 발단이 된 겁니다. 박원순 시장이 그랬죠. 엠비씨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은 복합적인 원인이었던 거지. 그게 어떻게 정치보복이란 말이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다는 건데요.
박원순 시장께서 하신 말씀은 어, 전체적으로 이명박 전, 이명박 대통령에 의한 정치보복이다. 즉 이천칠 년 팔월에 에, 이천팔 년 칠월에 이천칠 년이 아니고요.
예, 예.
이명박 대통령 집권 초기 일 년 차 때 느닷없는 서울지방국세청의 박연차 회장 기업에 대한 특별세무조사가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듬해 검찰의 조사가 시작됐고 대통령이 이천구 년 오월에 돌아가셨죠.
그렇죠. 예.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이 아니고 웬 부부싸움과 가출 그리고 부엉이바위에서 스스로 목숨을 던진 것을 연결시켰기 때문에 전혀 앞뒤면이 맞지 않습니다.
음.
박원순 시장의 지적과.
앞뒤 말이 맞지 않는다. 이런 말도 저, 예.
거의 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 징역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직접 지시한 사실까지 나왔고 오늘 아침 보도에 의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시 관여까지 보도가 됐습니다.
예. 예. 음흠.
그래서 결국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민적 수사 요구와 수사 흐름에 대해서 제동을 걸기 위한 그런 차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점점 뭐 옥죄어오는 느낌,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옥죄어오는 느낌이 드니까 그걸 중단시키기 위한 에, 브레이크, 뭐 혹은 물타기 이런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일종의 이제 뭐 물타기이고요. 정쟁으로 몰아가서 사안을 흐리게 하기, 하기 위한 그런 의도라고 보여집니다.
어허. 근데 정진석 의원은 이게 이제 논란이 커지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시 해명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노무현 대통령의 비극적 결심이 이명박 대통령의 정치보복 때문이었다는 박원순 시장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서 올린 글일 뿐이지 이거를 무슨 노 전 대통령이나 그 가족들에게 상처 주기 위한 거 아니었.